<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아이씨오는 어, VanyWare예요. VanyWare는 음, 내 기술이나 지식을 공유하는 플랫폼인데요. 예, 어, 설명을 하기 전에 한번 영상을 좀 같이 보자. 아,
The sharing economy has changed the way that people do business. We're sharing everything from our cars to our homes. So why shouldn't we be able to share our skills too? Welcome to VanyWhere. We've created a brand new pathway to the world's largest workforce with a huge diversity of skills, giving you access to absolutely anything, anytime, anywhere. Now you can pay by the minute for instant connections with people who can help you, or make money instantly by helping and inspiring others. Discover possibilities you didn't even know existed. Real people, real solutions, real time.
네, 영상을 보시면 중간에 요리하던 분이 앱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한테 뭔가 조언을 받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이것처럼 요거는 음, 자신의 기술이나 아니면은 뭐 경험을 앱을 통해 가지고 조언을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일정 토큰을 받는 거예요. 예. 현재는 앱스토어만 공유가 되어 있고요. 어, 작동 순서를 보면은 일단 내가 어떤 기술을 가진 사람이 필요한지 찾습니다. 뭐 목록이 있겠죠 아마. 그 다음에 연결 방식을 선택을 합니다. 비디오나 음성이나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채팅. 이후에 이제 연결이 되면은 그 사람한테 이렇게 조언을 받는 거죠. 예. 그리고 완료가 돼요. 그러면은 이제 조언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거죠. 예. 여기서는 이제 토큰, 베니 토큰을 써서 아, 보상을 치릅니다. 예. 이후에는 이제 리뷰를 남겨서 스켈러한테 평점을 주는 거죠. 예. 기존에도 이런 재능 공유 사이트는 많, 많았죠. 근데 거의 대부분은 웹사이트에서 어, 내 기술을 먼저 올린 다음에 수주를 받는 게 많았다면 요거는 앱을 통해 가지고 좀 더 간편하게, 아, 빠르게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죠. 예.
아, 씨이오 아저씨가 뭐 이렇게, 씨이오 아저씨랑 뭐 씨티오가 이렇게 뭐 영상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예, 제가 뭐 영어를 그렇게 잘하진 않아서, 예, 이런 팀원이 있다는 거. 예. 씨이오랑 이제 팀원 구성을 보면은 이스라엘 쪽 분들이 많고요. 씨이오 아저씨는 광고업에서 한 이십 년 정도 경력을 가진 분이에요. 예. 그건 링크드인을 보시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 있고요. 예. 하이넷 인터랙티브에서 거의 십팔 년? 예. 십구 년, 십팔 년 정도 일을 했습니다. 예. 네, 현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스토어에만 나와 있고요. 예. 다운로드 수는 뭐, 어, 평가도, 평가나 뭐 다운로드 수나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예. 제가 애, 애플폰이 아니라서, 아, 아이폰이 아니라서 써보지는 못했는데, 예. 꾸준하게 업데이트는 되고 있네요. 예. 예, 로드맵을 보면은, 네, 아직, 아, 토큰 세일 일정은 안 나왔어요. 정확하게는 일 분기 중에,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중에 토큰 판매 예정이고요. 이 분기에 베타 론칭, 삼, 사 분기에 안드로이드 쪽 론칭으로 되어 있네요. 네, 로드맵이 이천십오 년부터 있어요. 예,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컨셉을 잡고 개발을 이천십육 년부터 했네요. 한 이 년 정도? 네. 아, 또, 그리고 토큰은 일 토큰당 영 점 영오 달러, 그리고 capa는 이, 이천만 달러. 굉장히 작죠? 음, 다른 거에 비하면 작죠? 네, 캡, 하드 캡이 좀 더 큰 데가 좀 많은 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예. 가격이나 뭐 캡이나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보너스 프로그램은 이제 시간별로 있는데, 예, 아직은 정확하게 공고는 안 나왔습니다. 예, 아마 다음 달 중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예. 아, 네. 홈페이지도 깔끔하고 백소도, 예, 그냥 살짝살짝씩 봤는데 이 정도면은 뭐, 예, 아, 아, 잠시.
한글 백서가, 예, 한글 백서는 없네요. 예, 영어 백서만 있습니다. 예. 백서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이 정도면 막 뭐 시장 전략이나 아니면은 플랫, 이 서비스가 뭘 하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왜 blockchain 써서 하는지. 네. 예, 팀 인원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공개된 게. 예, 뭐 여러 경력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는 하는데 이게 인원이 다는 아닌 것 같고요. 아마 더 있을 것 같은데 주요 인원만 보여주는 건지. 네. 네, 자문은 지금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 정도인데, 어, 그렇게 막 blockchain 업계나 아니면 막 그렇게 엄청 유명하신 분은 없는 것 같은데, 예. 네. 어, 네, 정리를 하면은, 예, 자신의 기술을 공유하고 그거에 대해 타, 타인에게 조언을 함으로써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는, 어, 서비스이고요. 어, 이 서비스를 쓰려면은 토큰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보상을 줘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 보시면은 수수료를, 어, 피아트 통화, 뭐 달러나 돈으로 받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토, 베니 토큰으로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장점은 저는 아이디어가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예. 이렇게 앱으로, 어, 조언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보상을 받는다. 간결하면서도 명확하죠. 예. 아, 그리고 지금 엠브이피 모델이라고 해야 될까? 이미 앱스토어에 올라와 있고, 그런 점에서는 이제 개발이 이제 어느 정도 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예. 단점은 뭐 자문이나 아직 파트너십 맺은 데가 안 보여 있어요. 예, 그런 게 약간 아쉽네요. 네. 네, 그럼 영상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